국힘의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뽑는 전당대회가 열리는 이십이일 당대표가 누가 될 것인지 지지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김문수와 장동혁이 결선에 진출, 이른바 김앤장 대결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지만 모바일 투표율이 예상보다 높아 한동훈을 지지하는 당원들이 조경태에게 몰표를 던져 조경태가 결선에 진출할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다. 김앤장의 결선 투표가 현실화되면 친한동계 성향의 표들은 악독한 배신자 장동혁보다는 그나마 덜 악독한 김문수에게 쏠릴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데 투표를 포기하는 한동훈 지지자들도 많을 것으로 보인다. 그럴 경우 장동혁이 당대표가 될 수도 있는데 장동혁이 공언한 대로 친한계 인사들을 내칠 것인지 그것이 관심사다. 이와 관련 박정하 의원은 한 방송에 출연, 설사 장동혁이 당대표가 된다 해도 친한계 인사들을 내치지는 못할 것이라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저는 정말 미안한 부분이 우리 당원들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당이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행사 있을 때마다 나와 계시는 당원분들이 있는데, 말없이 묵묵히 도와주시고 계시는 당원분들이 있는데 장동혁이 친한계를 내친다? 그러면 그런 당원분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지지자들은 박정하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장동혁이 당대표가 될 리가 만무하지만 설사 당대표가 된다 해도 친한계 인사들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